엄마, 나 힘들어. 아빠, 나 속상해요. 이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은 뭐라고 대답하셨나요? 괜찮아. 금방 지나가. 그건 내가 예민해서 그래. 그런 걸로 속상해하면 안 되지. 혹시 이런 말로 답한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아이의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아주 작은 말들입니다. 그리고 그 말들이 어른이 된 후 감정을 가두는 습관이 되기도 합니다. 자존감이 낮다는 건 자기 자신을 싫어한다는 뜻이 아닙니다. 내 감정을 말해도 괜찮다는 믿음이 사라졌다는 뜻이에요. 감정을 말하지 못하는 사람은 감정이 없는 게 아니에요. 표현할 수 없다고 배운 사람일 뿐입니다. 어릴 적부터 반복된 말들이 있습니다. 그런 말 하면 안 돼. 그런 감정은 참아야지. 내가 너무 예민해서 그래. 이런 말들은 아이의 감정을 조용히 꺾어버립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엄마, 나 이거 하기 싫어. 하기 싫어도 해야지. 아빠, 나 무서워. 그런 걸로 뭘 무서워해. 오늘 친구랑 싸워서 속상해. 그런 일로 마음 쓰지 마. 이런 말이 반복되면 아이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 감정은 말해도 소용없다. 나는 그냥 참아야 한다. 또 이런 말도 있어요. 그 말하면 엄마 마음 아프잖아. 또 징징거려? 기분 좋은 얘기만 하자. 이런 말들은 감정을 나눌 때마다 죄책감을 줍니다. 그렇게 자란 아이는 어른이 돼서도 자기 감정을 말하지 못합니다. 속상해도 말 못하고 서운해도 참아요. 그러다 스스로에게 말하죠. 난 원래 말이 없어. 내가 예민한가 봐. 그냥 혼자가 편해. 자존감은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. 이런 말로 자라지 않습니다. 이 감정 말해도 돼. 이 마음 느껴도 괜찮아. 이렇게 감정을 스스로 허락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존감은 자라납니다. 부모라면 아이의 감정을 들었을 때 이렇게 말해주세요. 그럴 수 있어. 이 말 한마디가 자존감을 살립니다. 감정을 말할 수 있는 아이는 관계를 건강하게 맺고 자기 자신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. 운명은 읽는 것이 아니라 삶을 다시 설계하는 것. 자미당, 운명 메이킹.